자, 봅시다. 하나 풀이하고.
나 건강검진 아직 안 받았어. 응? 아, 나도. 아, 점점 살만 찌는데. 개망했어. 건강검진. 이렇게 안 오냐, 근데. 저 이거 생일로 받았어요.
어, 진짜로?
언니한테.
아, 친언니.
직계 언니한테.
친언니가 아니라?
친언니 없어요. 얼마 안 해요.
그래도 시계를.
이거 예쁘죠?
어?
이거 보세요.
뭐야?
귀엽죠?
손흥민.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얼굴도 있어요.
네 얼굴이네. 손흥민 미친.
<laughs> 귀엽죠?
<laughs> 미쳤나봐 쟤 너 진짜.
아, 이거 받을 거예요. 치.
그 2학년 중에서도 니처럼 빠순이 있다 한 명.
아, 진짜요?
걔는 막 처음에 빅뱅만 좋아하더니 지금 이제 범세계적으로 다 좋아하더라. 모든 남성을 다 좋아하고 있다. 자, 보자. 12단원의 유제 문제부터 질문 받아보자. 12단원 유제 질문 받아봅시다. 180페이지, 181페이지부터 182페이지, 아, 왜 어디야 이거? 176페이지부터네요. 176페이지부터 유제 끝까지 질문하십시오.
음.
너무 많나? 범위 좀 정해줄까? 176부터 해서 177까지 질문 있습니까?
어,
176, 177. 여긴 없었죠?
있어요.
없을걸요. 여기는 예제가 두 개 다 들어졌는데 뭐 <laughs> 진짜 없을걸.
아니 근데
아니 176, 177은 없을걸. <laughs> 아니 뭐 어떤 거 해봐야 어디가 어디? 어?
안 풀렸어요. 혼자 풀어본 1번.
그러니까 어떻게 뭐가? 개쓰레기네. <laughs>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X는 2하고 X축까지 올렸었는데 이거 책에 아 참나 주둥이 이렇게 쭈그리네. <laughs> 이런 진짜. 자, y는 x제곱 있는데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x축하고 y는 x제곱하고 x는 2하고 우리가 그때 했던 게 x는 1하고 했었죠. 그쵸? 여기에는 이 넓이의 넓이를 갖다가 구분 부정법으로 해봐라. 한번 해보시라고. 응? 한번 해보면은 빨리 한번 해보자. 길이가 얼마야 이게? 길이가 2지 이게. 그치? 그러니까 이걸 n등분 해버리면은 이 점의 좌표라는 것은 n분의 2 더하기 0 이래 될 거란 말이야. 그쵸? 그리고 그 다음 점은 n분의 0 더하기 n분의 2k 2 1 2 2 이래 될 거라고. 됐지? 그래서 우리 뭐 넣을 거냐면은 요 오른쪽을 넣어서 요런 상합을 만들어 보자 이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해 가죠? 그러면 이걸 식을 적어보면은 하합은 똑같은 게 생략할게요. 식을 적어보면 시그마에 k는 1부터 시작해서 n까지 가지고 f의 0 더하기 n분의 2k에 n분의 2 이렇게 하는 거다 이거예요. 이렇게 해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자. 이게 지금 부분부정법이다. 이게 상합이죠, 맞죠? 하합은 똑같을 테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이해 가죠? 이 fx가 x제곱이니까 limit n을 무한대로 갔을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얘가 n분의 2k의 제곱 이렇게 돼버리겠죠. 그래서 n분의 2 이렇게 올 것이고, 그치? 그러고 나면은 요 새끼가 얼마야 이게? n의 세제곱분의 8 이거의 k제곱 이렇게 와서 시그마 계산하는 얘기니까, 그런 다음에 극한치 하라는 얘기니까 이거 계산해버리면 이거랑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나? 6분의 n의 n 플러스 2n 플러스 1이니까 어디로 가? 극한치 하면 3분의 1로 가지. 6분의 2니까 맞지? 3분의 1로 간다고. 이게 3분의 1에 8, 3분의 8로 간다. 0에서 3분의 8 맞죠? <laughs> 뭘 이해하겠다는 건지 <laughs> 뭘 몰랐고 뭘 모르겠다는 건지 알겠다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수빈 장래희망이 코미디언? 자 봅시다.
아니요, 저 괜찮아요.
184페이지. 183까지 질문하세요. <laughs> 183까지. 네.
6 아니요, 아니에요.
야, 이 강의실이 좀 더 좋지 않나?
네.
그래, 여기가 내 건데 털렸어. <laughs> 몇 번?
6번에 2번.
6번에 2번. 자, 6번에 2번 가봅시다. 12-6번에 2번 한번 풀어볼게. 12-6번에 2번. 미분보다는 안 어렵잖아, 여기가. 0부터 2까지 x 빼기 4분의 x의 세제곱에 dx 더하기 2부터 0까지 y 빼기 4의 4y 제곱 dy 이렇게 나와있다. 자, 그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 내가 필기 해드렸잖아. 이게 x고 이게 x고 이게 x인 거랑 이게 y고 y고 y인 거랑 숫자가 있으면 뭐하다? 같은 거라고. 그치? 그럼 이대로는 지금 누굴 미분해서 이게 나왔는지 모르겠지? 나도 모르지. 나는 모른다고. 하지만 얘 둘 모양이 어때? 지금 분모가 똑같아 통분 가능하게 생겼지, 맞지? 그러면 이거를 뭐로 바꿔줄까? 2부터 0까지의 그것도 0하고 2도 맞춰줘 볼까 한번? 바꾸면은 뭐가 돼? 음수 나오고 맞지? 그럼 여기가 x 빼기 4의 4x의 제곱 dx 이렇게 바뀌는 거지. 괜찮겠죠? 그래 버리면 얘를 뭐 할 수 있다? 0부터 2까지 합쳐서 0부터 2까지의 x 빼기 4의 x의 3승에다가 이거 빼준 거지. 4x 제곱에 dx가 왔다. 괜찮겠죠? 그러고 나면 x제곱 묶어주면 약분 돼버린다. 그래서 뭐가 남아? integral 0부터 2까지의 x제곱에 dx 끝. 금방 했네요. 다 3분의 8. 그쵸?
또 질문 받아봅시다. 유제 끝까지 질문하세요.
10번.
10번, 12-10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3차함수 fx의 도함수가 그래프가 저따로 되겠어요. 자, 그때 이거의 값을 한번 최대가 되게 하는 n의 값을 구해봅시다. 이렇게 얘기했네. 자, 한번 해보자. 두 개. 이게 도함수래, 이게 도함수. 이게 y는 fx, f'x래. y는 f'x. 근데 지금 구하라는 게 f의 0값하고 f의 0값하고 f의 3값은 같대. 이게 0이고 이게 지금 이게 2차래, 2차. 그래서 f라는 것은 3차 함수 그래프가 될 것이고, 그때 3차 함수에서 마이너스 1부터 n까지의 fx의 dx 이것의 넓이, 이것의 값이 최대가 되게 하는 최대인 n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지금, 맞지? 그러면 우리가 이 모양을 이걸 보면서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릴 수 있게 되지. 네, 어서 와요. 그래프를 갖다 대략 그릴 수 있는 게 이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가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가기 때문에 여기서 극소를 가질 것이고 여기서 극대를 가질 거라고. 이해가죠? 많이 연습했잖아. 그래프에서 바로 가는 거 연습 많이 했다고. 그러면 여기서 x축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0하고 얼마야? 2라고 나와있네요. 2. 0하고 2에서 0이라는 지점하고 2라는 지점에서 이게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밑으로 가 있을 거고 극대 극소를 가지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예요. 됐죠? 이런 그래프다. 근데 여기서 지금 x축의 위치는 모르잖아, 맞지? 근데 뭘 줬어요, 여기서? 0과 3에서 0하고 3에서 0을 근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근이 되겠네, 이렇게. X축에서 위치를 줘버리네. 졸라 좋네, 맞지? 다 줬네. 그럼 거의 이제 그래프를 거의 완성시켜준 거야, 이렇게. 이런 그래프입니다 라고 하고 F를 준 거나 마찬가지다. 그럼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해서 n까지 n이 자연수란 말이 있었어. 그냥 상수 n이 최대가 되고 싶어요. 그럼 마이너스 1은 어디 있어? 여기 마이너스 1 있지. 이것은 넓이와 관련된 거랬지 정확한 넓이와 무슨 관계인지는 오늘 배울 거란 말이야, 맞지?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1까지 하면 넓이가 어때? 이쪽은 함수값이 양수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1부터 오른쪽 가면 갈수록 좋네? 더 가보자, 더 가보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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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디까지 가면 되나? 3까지 가면 되겠네. 그 이유는 뭐가 되기 때문에 함수값이 음수가 돼서 계속 마이너스 치기 시작하지, 맞지? 상쇄되기 시작하는 거야. 따라서 최대값이 얼마야? 3 이렇게. 안 어렵잖아. 개념만 잘 써있으면 여러 번 이런 거 풀으라고 내가 이 그래프에서 바로 F 구하는 것들 일부러 연습시켰잖아. 증감표 안 하고, 맞지? 증감표 가르치는 게 없잖아. 잘할 수 있어야 됩니다. 9번, 12-9번.
근데 왜 3이 최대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넓이 개념을 가지는 거야, 맞지? 이렇게 계속 커진다, 맞지?
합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합을 구해야 제일 크겠습니까?
아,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음수되기 시작하니까 함수값이, 맞지?
아, 아.
그러니까 안 더해야지 저기는. 그 다음에 12-9번. 9번에 몇 번 할까?
1번, 2번.
1번, 2번 할까? 1번, 2번 보자. 자, 마이너스 1부터 2까지의 integral x 더하기 절대값 x 더하기 1 이거의 dx. 자, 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 이런 문제도 푼 적이 있어. 우리가 비교해봐봐. X가 2로 갈 때에, x가 2로 갈 때에 뭐 x 여기 빼기 2분의 x의 절대값 빼기 뭐 이렇게 뭐 이런 게 있다고 해볼까? 응? 이런 게 있으면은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해볼까? 뭐 이렇게 해볼게. 3 주면 여기 5면 되나? 3 주면 5면 되네. 뭐 이렇게 좀 해보자. 이렇게 해보자. 자, 그럼 이거에서 제일 거슬리는 게 누구지? 이게 제일 거슬리지? 그렇잖아. 근데 이거는 풀 수 있다니까? 왜? X가 어디 근처에 살아요? 저는 이 근처 아주 가까운 곳에 삽니다. 이게 X의 위치야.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3이라는 것보다 뭐 하는 거야? 훨씬 더 작은 거지. 해줬잖아. 이렇게 극한 말씀을 가르칠 때, 맞지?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지. 이해하겠죠? 그럼 여기를 쌤이 마이너스로 해야 되겠네? 그래도 덜 중요하네? 마이너스 뭘 주면 되냐? 이게 플러스 2 나오게 하려면 뭐 나오면 되냐? 마이너스 1 주면 되냐? 이렇게 주면은 그러면 그냥 약분해버리 얼마라고 알 수 있냐? 마이너스 1이라고 그냥 알 수 있는 거야. 그렇잖아, 맞지? 이런 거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야. 여기서 봐봐. 네. 지민이 오늘 다 보고 오게 좀 해주시고.
네.
세기 계약 안 했을 건데 계약해야지.
아, 형 저는 저 해볼게요.
진아도 계약 안 했고. 아, 진아, 이건 계약했고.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네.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 x가 바뀐단 말이야. 그렇죠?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 x가 바뀌는데 절대값 x를 얘기해봤어. 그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 이거를 절대값 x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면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 x가 되고 0부터 시작해서 2까지는 플러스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나와요? 당연히 구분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맞지? 구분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야, 이것도 만약에 쌤이 이것도 비교 이런 거 극한에서 만약에 쌤이 만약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에 여기 루트에 x 뭐 이렇게 주고 여기다가 뭐 이렇게 막 줬다. 응? 0으로 가는데 뭐 이렇게 뭐 3으로 가는데 막 이렇게 준다? 이렇게 준다 치자. 어? 아, 무지 졸라 유치해지네. 개쓰레기 되네. 야, 많이 한번 해본다. 이렇게 줬다 치자. 응? 이렇게 줬어, 이렇게. 이렇게 줬어. 이런 개쓰레기. 이렇게. 1 가는데 1 줬어, 이렇게. 그냥 똑같이 하자. 몰라, 몰라. 대충 대충 해. 자, 1 줬다 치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어떻게 알아? X 2로 가잖아. X 2로 간다고. 어떻게 알아? X 2로 갈 때에 뭐로 나눠? 그러면 작은 칸 우칸 나눠서 하면 되지. 왜 부호를 모르겠으니까 지금 이대로는. 그렇잖아. 2보다 큰지 작은지 구분해야 되는 거니까 이건 이제 x를 이렇게 구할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나눠야 이게 음수인지 뭔지 알 거 아니에요. 얘 당연한 거 아니에요 지금. 그치? 그럼 마찬가지야 지금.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는 하는데 얘의 부호가 얘가 이 사이에 바뀌니까 구분을 해준다 이 말이야 지금. 맞지? 당연한 거라고. 이게 음수니까 얼마 돼? 1만 남네. 이렇게 될 것이고. 그쵸? 그 다음에 0부터 얼마까지는? 2까지는 양수니까 2x 플러스 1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계산 안 하겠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쓰시면. 자, 이러면 2번 문제도 똑같은 뜻이네, 맞지? <clears throat> 2번 문제도 또 봐. 질문. 너 2번 해줘?
아니요, 괜찮아요.
할 수 있겠어?
네.
해볼까? <laughs> 불안한데? 자, x제곱 마이너스 4 dx 이렇게 있다 그죠? 자, 이거는 이것도 봐봐라. 절대값이 있으니까 어디 넓이인지 모르겠다 현재 맞지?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으니까. 자, 여기서 얘도 만약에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이런 그래프를 그린 다음 절대값 씌워버리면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되지. 그쵸? 그래서 이 그래프가 우리가 배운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된 그래프가 나온 걸 알 수 있어. 그럼 이게 어디부터 어디까지 적분하려냐면 0부터 3까지 적분하랬는데 이게 0이고 이게 얼마야? 1이. 아, 이게 뭐야? 이렇게 생긴 그래프야. 그렇죠? 여기가 2, 이게 마이너스 2. 자, 이 그래프는 요거의 일부가 되겠죠. 원래 올라온 애는 요게 이렇게 요런 애 그래프의 일부가 된단 말이야. 0부터 3까지 구하랬으니까 0부터 3까지 된다. 자, 그럼 여기서 이놈의 넓이 구하고 이놈의 넓이 구하란 말이다. 맞죠? 그런데 여기에는 이 함수는 누구의 함수야? 이 함수가 이 안에 있는 함수 아니지? 누구야? 이 함수분의 이 함수. 이건 누구야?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의 일부고 얘는 x제곱 마이너스 4의 일부고 그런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 함수는 얘가 아니라고. 누구라고? 얘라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를 어디까지? 0과 2 사이까지 해줘야 되고. 이해 가요? 그 다음에 얘는 누구라고? 얘는 얘라고. 그래서 integral 2부터 3까지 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해줘서 따로따로 계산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알겠죠? 자, 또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유제 문제 끝까지 질문.
193페이지에 유제 문제 풀어보셨죠? 193페이지 풀어봤나요, 이제? 여기서 우리한테 얻을 수 있는 건 뭐라는 거야? 많이 했던 거, 이거 이게 다 찍어서 필기하진 않았지만, 야, 이런 게 나왔다 해보자. 이런 게, 응? 이런 게 나오면은 이거든 뭐든 간에 얘는 뭐라는 거야? 얘는 상수라는 거야, 상수. 그치? 얘는 상수니까 얘를 A라 두고 이제 문제를 풀기 시작하세요. 어떻게 풀으라는 얘기였어? 여기는 이거를 갖다 지금 문제에서 fx가 4x 더하기 이렇게 나와 있거든? 그치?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얘를 A로 넣어버리면 fx가 뭐라 넣을 수 있더라? 4x 더하기 A라고 넣을 수 있지. 그걸 넣어서 그냥 풀면 되는 거야. 지금 답이 나왔던 거야, 맞지? 유제 문제 풀어보셨죠? 193까지 질문하십시오. 없어요? 연습 문제 할까요? 자, 연습해봅시다. 그러면 194페이지 연습 문제 질문.
2번이요.
몇 번?
2번.
5번. 네, 5번 볼게요. 자, 12-5번 문제 한번 봅시다. F라는 함수가 이렇게 0과 1 사이에 적분한 값과 0과 1 사이에 xfx 적분한 값, 0과 1 사이에 x제곱의 fx를 적분한 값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x세제곱에까지도 다 나와 있을 때에 얘의 값을 구하여라. 자, 느낌이 0하고 1에서 fx를 주어지고 0하고 1에서의 0하고 1에서의 xfx도 주어지고 다 주어진 값을 가지고 이걸 구해보세요 이 말이거든. 그럼 문제가 벌써 끝났지 뭐. 뭐 하면 되냐? 이거 전개해서 얘 이렇게 곱해주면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나오거든. 그치? 안 어려운 문제지. 그래서 이것이 0과 1에서 x세제곱의 fx dx 뜯을 수 있다는 거 맞지? 0과 1에서 뭐 또 이렇게 뭐 나오지 뭐 x제곱에 곱셈도 써갖고 fx. 이해가시겠죠? 쑥쑥쑥쑥 넣어줘 계산 끝. 이해가지? 다시 또 질문, 연습 문제까지 질문.
4번.
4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것이라고 할 때에 이것의 값을 구하세요. 그 an을 구하면 되지. 뭐가 어려워? 자, an을 이렇게 준 거야. integral 0부터 1까지의 x의 n의 1 빼기 x의 dx. 그럼 이걸 풀면 되지 뭐. 이걸 풀어봐. 이거 이제 전개해서 이렇게 풀 수 있잖냐. 그치? 그럼 이게 0과 1에서 x의 n승 빼기 x의 n 플러스 1의 dx 나오기 때문에 이게 이제 n 플러스 1 x의 n 플러스 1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쵸? 그리고 여기 있는 얘는 빼기 n 플러스 2의 x의 n 플러스 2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0부터 1까지의 적분을 하라 이 뜻이야. 맞지? 그래서 여기 1 넣어주면 얼마 나와? n 플러스 1 빼기 n 플러스 2분의 1. 아, 뭐야? 망원급수 끝. 그쵸? 그래서 급수를 구하라는 것은 초항만 남게 되겠네요. 답은 뭐 2분의 1인가요?
6번.
뭐 왜? 뭘 쳐다봐. 적분했는데. <laughs> 6번?
네.
자, 6번. 그 다음에 6번 봅시다. 그래. 자, 이것도 보자. A, 자, 여기 여러분은 더 중요한 게 16, 12-6번처럼 저기에 있는 적분을 AN이라 하는 이유 알겠어? 우리 저번 시간에 참 많이 많이 얘기했잖아. 당연히 n에 대한 함수 맞지? 당연히 맞지? 당연한 거다 맞지? 그래서 A의 n을 이렇게 뒀다. 이렇게 여러분이 어떤 어려운 문제를 풀려 할 때도 아, 이건 당연히 n에 대한 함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N에 대한 함수인데 하필이면 자연수가 넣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수열처럼 느끼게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에 n의 세제곱 느낌이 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맨 처음에 이제 이런 거 보면서 느낌이 구분구적법으로 가는 거죠 이제는요. 알겠죠? 예전에는 이거 보면서 뭐 급수를 취하고 극한을 때리라는 얘기구나 했겠지만 지금은 이제 무한급수로 풀 수 있을 만큼 풀어보자 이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일단은 뭘 해야 돼? 이걸 한번 쳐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를. 그치? 지난해 어디서 두드려 맛봤나? <laughs> 표정이 왜 이렇게 암울하노? <laughs> 자, 이거 보면 이거 적분해봐. 얼마야? t 세제곱에 n부터 n 플러스 1까지 n 플러스 1의 세제곱 빼기 n의 세제곱. 아, 이것도 좋은 거지. 이것도 뭐야 이거? 망원. 보여 이제? 이게 망원이요, 망원. x 세제곱이라는 함수에 n 플러스 1을 넣고 x 세제곱이라는 함수에 n을 넣었으니까 1씩 2씩 4씩 넣어주면 다 뒤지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이거 뭐 겁나 좋네. 그냥 쳐해서 그냥 극한 구해도 되겠네. 그렇지? 됐네, 그냥 해. 근데 좀 재밌게 해봐. 그냥 쳐하면 졸라 쉬워 이거. 아니 1항부터 n항까지 k가 있지. k 1항부터 n항까지 넣으면은 당연히 누구겠냐? 1, 여기 1 남았지. 빼기 1 남고 여기에다가 뭐 n 플러스 1의 세제곱 이렇게 남았겠지. 이걸 극한 취하면 답은 1이지 뭐요. 그쵸? 그냥 1이야 답은. <clears throat> 아니 왜?
네?
왜?
아니에요.
1 놓고 2 놓고 3 놓고 하면 여기 마이너스 1 남을 거, 앞에 거 남을 거고 끝에 거 n 플러스 1 세제곱 남을 거 아니야.
계산 실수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망원급수, 아, 그 뭐야, 구분구적법 되느냐 한번 해보자. K는 1부터 n까지 ak를 했으니까 k 플러스 1의 세제곱 빼기 k의 세제곱, 여기 n의 세제곱분의 1 이렇게. 야, 이게 n분의 k가 있어야 되잖아, 맞지? 그럼 여기서 이거 n분의 k가 왜 없어? 요 세 개 있는 새끼 여기 넣어주면 되겠네, 여기다 이렇게. 그치? 그러면 이게 뭐가 되냐? 별로다, 근데. 별로예요, 별로.
병신짓 하면 봐. 이상하잖아요. 이래 된단 말이야. 근데 별로지? 별로 안 좋잖아. 생긴 꼬라지가 이걸 해석할 수가 없어. 그리고 밑변도 없고. 아무수 달라 맞지? 아 뭐야, 구분구적법 달라면. 이해하시겠어요? 이거 버려. 이건 이렇게 푸는 게 아니야. 이건 그냥 푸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모든 급수가 구분구적법일 수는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또 질문.
2번에 2번.
2번에 2번 가보죠. 2번 정적분의 계산을 하세요. 2번 0과 1 사이에 저 새끼를 적분한 다음에 1 놓고 0 넣어서 빼세요. 뭐? <laughs> 적분해야 되잖아 지금. 0, 1. 자, 이거를 그래, 야 이제 뭐 수열도 배웠겠다. 앞에 거 개쓰레기네. 앞에 거 조화수열이네. 뒤에 거 등비수열이고. 이런 개쓰레기들은 안 돼. 원래 우리가 앞에가 등차고 뒤에가 등비면은 R 곱해서 끝낼 수도 있잖아, 맞지? 이 합을 구할 수도 있는데 이건 개쓰레기에서 안 돼. 이런 애들은 그냥 적분 따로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등차 곱하기 등비는 합 구할 수 있잖아, 맞지? 조화 곱하기 등차는 별로야. 자, 그래서 이걸 그냥 하자. 그냥 해보자. 적분해보자. 이 새끼 뭐가 돼? 이게 2분의 1의 x제곱 되잖아, 이거. 이건 뭐가 돼? 개 좋네. 응? 부분분수 뜯어주세요라고 막 나한테 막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맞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완전 그냥 수열 문제네, 수열 문제. 요거에다가 0 넣으면 뒤질 거고 1만 넣어주세요 이 말이잖아 지금, 맞지? 1 넣어주면 뭐야 이게? 부분분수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빼기 3분의 1. 뜯을 수 있잖아 이거. 그쵸? 그래서 이거 다 뜯어버리면 다 뒤지겠지 뭐. 할 수 있겠지? 자, 또 195까지 또 질문. 쉬운 적분. 전혀 없죠.
12번, 12번, 2번.
12번에 2번 가봅시다.
쌤, 저 A4 용지 좀 주세요.
네. 12번에 2번. 자, 12번에 2번 가봅시다. 12번에 2번. 아, 뭐라고? 몇 번 뭐라고? 아, 12번에 2번. 시작 12에 2번. 자, integral 0부터 1까지의 x 빼기 a의 절대값의 dx. 이거의 값을 구했더니 2분의 5래. 저는 0 이상이에요. 그러면은 이 그래프를 그려봐. 어? 이 그래프 그려보자고. 왜 그러냐면은 이 그래프가 우리가 접근을 못하는, 이대로는 접근 못하잖아 지금, 맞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절대가 벗어버리면 우리가 이거 접근할 수 있으니까. 이게 어디야? A가 0 이상이었으니까 여기 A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생긴 그래프야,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이게 만약에 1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는 거야. 이해 가죠? 그래서 만약에 1이 여기 있다야. 1이 여기 있다. 그럼 여기는 이만큼을 얘기한 거야. 0부터 1까지의 여기 있는 이 넓이가 2분의 5가 되는 거야. 이게 1번 케이스고.
여기 A가 이게 1이야. 이게 1이야. 그럼 얼마야? 여기 이 넓이를 비교. 이 넓이. 이게 2번이야. 이해 갑니까? 그 다음에 A가 여기 1이 여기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가 얼마란 얘기야? 이게 3번이야. 이해가? 모르겠어? 그럼 따로 해. 이렇게 있을 때 1이 여기 있을 때 요거 넓이 이럴 수도 있고 그 다음 어떻게 될 수도 있고 이게 A가 뭐 1일 수도 있고 그럼 요거 넓이 이해가지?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해서 이게 2분의 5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누군지를 알아보자 이 말 아니야. 자, 이게 누구야? 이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지? 그치? 그래서 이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 하고 요거하고의 넓이 구하. 이거 누가 이거 적분으로 구해 분수처럼 그냥 이거 뭐 사다리꼴 넓이 구하면 되지. 이 사다리꼴 넓이에서 이게 이 새끼 얼마야 이거? 이거 a. 이거 뭐야? 이거 1. 이게 뭐야? 1로 좀 얼마 나와? A 빼기 1. 여기 나온 거. 됐죠? 넓이 구하면 S 얼마야? S는 A 더하기 A 빼기 1에다가 2분의 1 이렇게 이게 넓이잖아. 그렇죠? 이게 얼마라고? 이게 2분의 5라고 풀어봐. 그럼 이게 5가 돼야 되네. 2A 빼기 1이 5가 되려면 A는 3. 개소리네. 아, 되네. A가 3명이면 되는 거니까. 되네. A가 1일 때는 이거 넣어보세요. 이게 1, 이게 1이라고. 그렇잖아. 그럼 이게 누구야 이게? 이거 2분의 1이요. 9라. 이게 어떻게 2분의 5가 되겠냐? 무슨 말 알겠지? 그 다음 이거. 여기가 A요. 여기가 A고. 여기 이게 y는 x 빼기 a 그래프란 말이야. 1로 좀 얼마 나와? 이게 1 빼기 a 이거야. 여기는 이 길이가 1 빼기 a가 될 것이고. 괜찮아요? 이해 가죠? 넓이 구해봐봐. 넓이 얼마 나와? 넓이가 이게 a, a니까 2분의 1 a 제곱 더하기 이거 얼마야? 2분의 1에 1 빼기 a의 제곱 이게 얼마 나온다? 이게 2분의 5다 해서 a를 구해봐서 있으면 하고 없으면 때려쳐버리고. 이해 가죠? 이렇게 푸는 거야. 당연한 사고의 흐름이잖아. 너무나 자연스러운 당연한 A가 1보다 클 것이냐 작을 것이냐에 따라서 넓이는 달라진다. 그렇죠? 너무 당연한 일이니까 어렵지 않을 겁니다. 다시 또 195페이지가 또 질문
14번.
14번. 네, 좋은 문제입니다. 14번 문제. 195번 좋은 문제입니다. 3차함수 이놈이 있습니다. 구간 마이너스 1부터 t까지 해서 저번 시간 시험에 비슷한 문제 냈었죠? 요거보다 좀 더 어려웠죠, 그게. 자, 최대값을 gt다 하고 이걸 구해봐라. 그럼 여러분 그래프 그릴 수 있잖아. 이거는 이제 풀 수 있어야 돼. 이런 거 풀 수 있어야 돼. 이게. F prime x를 그려보면은 3x의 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3x 제곱 마이너스 3은 이렇게 마이너스 3, 1과 여기 1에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예요. 이게 f prime 그래프예요. F의 그래프라는 것은 여기서 풀 마가 됐고 마 풀이 됐으니까 마이너스 1에서 극대 극소를 가지는 이런 그래프가 될 것이다. X축은 모르죠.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2고요. 여기가 1. 이해 가죠? 이게 f의 그래프다. 근데 y좌표는 마이너스 1이랬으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1 넣어주면 함수가 다 나오잖아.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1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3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1 나오고 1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3 나오네. 그러면은 요쯤 이렇게 X축, 그쵸? Y축은 이렇게. 진짜 이게 얼마였죠? 1 넣어주면 얼마였어? 마이너스 3이었죠. 마이너스 1 넣어주면 1. 이렇게 그래프다. 됐죠? 그리고 0을 넣었을 때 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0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0 여기 있어요. 0. 만약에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그렇죠? 마이너스 1. 이게 y축. 됐죠? 그래프 개략적으로 그렇습니다. 뭐 필요 없으면 치워버리고요. 마이너스 1부터 t까지에서의 fx. 이거 쉽잖아. 저번에는 뭐가 움직였어? 저번에는 이런 시험 문제 냈었지, 쌤이. T부터 뭐였더라? T부터 1 빼기 t까지였나? T 플러스 1까지였나? 이런 거였나? 대충 뭐 이런 거였지, 맞지? 그럼 같이 움직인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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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가 1로 일정하면서, 맞지? 여기서는 지금 쉽잖아. 어디부터 시작하래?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하래. 마이너스 1이 이게 이거야. 이거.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 말이에요. 어디까지 가세요. 그게 t까지를 할 것이고 그때 fx 절대값을 최대값을 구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fx 절대값을 우리가 그림 그려보면 되겠네. 그러면 이 그래프를 절대값만 씌워버리면 되잖아. 그러면은 여긴 필요 없죠, 어차피. 여기서 이렇게 오고 이게 이렇게 푹 떠겠지. 이렇게 떠서 이렇게 오고 요런 그래프를 만들게 된다 이 말이지. 이해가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값이 이렇게 와서 여기가 3이 돼버리겠죠. 3이 돼버리고.